안녕하세요. 공대녀 엑셀천재입니다. 오늘도 학습자분의 질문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참조시킬 때 데이터를 셀 주소로 직접 참조하는 경우가 많죠. A2셀을 선택하고 원본 시트에 C3셀을 참조해 회원 명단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원본 데이터가 중간에 삭제된다 하는 경우 이렇게 셀을 참조하고 있는 시트에 참조 오류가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이럴 땐 셀 주소를 직접 참조하는 대신 INDEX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INDEX 함수는 범위에서 원하는 위치의 값을 꺼내오는 함수입니다. 첫 번째 인수에는 참조할 범위를, 원본 시트의 C열을 참조합니다. 두 번째 인수에는 행 번호를 입력하는데 원본 시트의 몇 번째 행 번호를 가져올지 입력합니다. 이때 행 번호를 고정값으로 쓰지 않고 로우 함수로 현재 시트 1의 위치를 받아서 동적으로 처리할 거예요. 현재 행 위치를 반환하는 로우 함수를 쓰면 현재 행 번호인 숫자 2가 반환이 되겠죠. 우리는 원본 시트의 3행부터 데이터를 가져올 거라 여기에 플러스 1을 해서 변수를 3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C열 범위에 3행부터 데이터를 가져오게 하고 아래로 쭉 드래그하면 행 번호가 자동으로 증가하면서 참조도 함께 이동합니다. 이렇게 index를 사용하면 원본 데이터가 삭제돼도 오류 없이 안정적으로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홍길동 2와 홍길동 5를 삭제해도 회원 명단에 참조 오류가 발생하지 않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